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목요일입니다. 뭐 이번 주 이제 내일부터 설 명절 연휴가 시작이 돼서 그런지 오늘이 목요일인지 수요일인지 잠깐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또 엘솜 항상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엘솜의 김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택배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 너무너무 똑똑하고 예쁜 네, 커피, 전동 커피 그라인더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알림 받기 꼭 설정을 하셔가지고 할인도 받고 엘솜에서 준비한 제품 어떤 거 소개하는지 알림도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라이브 중에 채팅 남겨주시고, 그 요즘 정말 많은 그 프랜차이즈라든지 가게가 커피점이잖아요. 그만큼 하루에 마시는 커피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뭐 비용적인 면을 떠나서 진짜 조금 어떨 때는 내가 이렇게 마셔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요새 많은 분들이 진짜 커피를 많이 드시는데요. 조금 뭐 비용적인 면도 조금 줄이면서 집에서 내가 원하는 원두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뭐 집이 아니더라도 사무실이라도 이렇게 똑똑한 커피 그라인더 하나 구매하셔서 편안하게 정말 커피향 그대로 느끼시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커피 그라인더 네 가지 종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일단은 충전식입니다. 첫 번째 충전식 C타입으로 충전해서 사용하는 충전식의 전동 그라인더이고, C타입 너무 편하잖아요. 요새 대부분 C타입으로 이제 애플, 앱, 뭐, 네, 사과폰도 이제 애플 그 C타입으로 변경이 됐는데, 다만 이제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고속 충전기가 아니라 오 볼트 일 암페어 저속 충전기로 충전할 수 있는 네, 전동 그라인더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외관만 보여드려도 너무너무 예쁘죠? 육백 그램 정도 되는, 별로 무겁지 않고 이렇게 딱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너무 편안한, 휴대하기에도 좋은, 그리고 공간을 많이 차지할 수가 없는 사무실이나 아니면은 뭐 개인 원룸이나 이런 데서도 사용하시기에 너무너무 편해요. 일단은 C타입 충전, 그리고 전동 버튼 하나로 그냥 자동으로 모두 갈리고 난 다음에 자동 멈춤, 오토 스탑 기능까지 있어서 정말 똑똑해요. 다른 거는 어떤 거 뭐 조금 저렴한 정말 다양한 그라인더가 있지만 비싸고 크고 이런 것들을 뭐 사시, 사셔서 만족스럽게 쓰시는 고객님도 계시고, 저처럼 또 이렇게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정말 간편하게 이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그라인더인 사용하시는 고객님도 계시겠지만 보통은 원두를 갈 때 윙 믹서기라고 하죠. 그 그냥 스테인리스 칼날로 씩 갈아버리는 그런 원두 그라인더가 아닙니다. 전통 맷돌 방식으로 갈아주는 정말 세라믹 버라고 해서 안쪽이 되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맷돌로 간 느낌. 그러니까 이제 커피 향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죠. 스틸 블레이드라고 해서 그냥 열로 돌다 보면 열이 막 발생하는 그런 그라인더는 커피 향 다 날아갑니다. 그 열에 의해서 커피 향이고 커피의 풍미고 다 날아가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조금 어떻게 보면 천천히 갈린다는 느낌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눌러놓고 다른 거 하시면 돼요. 세팅하시고 뭐 드립 같은 거 머그에다 드립 세팅하시고 그러고 나면 원두가 다 갈리고 나면 멈춰 있어요. 제품 먼저 소개를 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막 이렇게 주구장창 설명을 하는 이유는 제품 자체가 워낙 좋기도 하고 하물며 저희 피디님은 커피를 안 드세요. 달달하고 막 시럽 잔뜩 들어간 그런 커피만 드셨던 고객, 고객님이래, 피디님인데 이 아이를 만나고 매일 아메리카노를 내려서 드신답니다. 전문 막 뭐 드리퍼도 구매하시고 드립 주전자도 구매하시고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 커피향 그대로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풍미 가득한. 작동법이 어렵지 않아서 정말 커피 좋아하시는 오십, 육십 대 어머님 선물하시기에도 좋아요. 일단 오늘은 <laughs> 택배가 마감이 됐지만 주문 주시면 십삼 일 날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연휴 길, 길어서 행복하면 좋은데 저는 또 시댁 가서 요리해야 될 생각이 싫어요. 일단은 제가 소개를 해드릴 제품 비 사십 플러스입니다. 비 사십 플러스라고 해서 여기 본체, 본체라고 보이는 요 전원 버튼과 여기 지금 충전, 그리고 여기 케이블, 충전하는 케이블이 있는 요 본체가 블랙이라고 해서 B, 그리고 지금 이 스테인레스 안쪽으로 conical bur라고 세라믹 버라고 갈아주는 그 부분이 있는 커피를 원두를 담는 요 용량이 사십 그램. 그래서 비 사십인데 플러스는 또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밑에 원두 분쇄된 요 분말이 들어있는 거는 유리입니다. 유리. 그러다 보니까 이 블랙과 스테인레스와 유리의 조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안쪽에 저희가 요 conical bur라고 했던 그 안쪽 그 늘 이 안에 있는 이 부품을 지탱하고 있는 게 옛날에는 플라스틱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욱더 강력하게 정말 기능까지 모두 업그레이드가 돼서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기존 모델을 이용하셨던 고객님들도 이천이십사 년형 비 사십 플러스 너무 만족스럽게 이용하고 계신다고 후기 남겨주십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C타입 선은 들어있거든요. 충전 선은 들어있는데 충전기는 오 볼트 일 암페어 저속 충전기를 반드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제품 받으시고 꽂아 놓으세요. 뭐 이걸 본, 그 본체만 따로 빼서 충전하셔도 되고 이대로 충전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충전하시면 두 시간 반 정도면 풀 충전이 되거든요. 여기에 충전 그 레버라고 하나, 이 그 레벨이라고 하나요? 이게 불이 다 들어와요. 두 시간 반 정도면 풀 충전. 그러고 나서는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전원 버튼이에요. 요거 하나로 눌러서 그냥 바로 갈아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요 버튼입니다. 요 버튼 밑에는 충전선. 이게 지금 요렇게 오픈하고 락이라고 해서 딱 요렇게, 요게 본체예요. 본체. 그리고 요거는 뚜껑. 이 뚜껑은 어디에 쓰이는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충전하셔서 원두를 안에 요렇게 넣는 요 용량이 사십 그램입니다. 사십 그램. 사십 그램이면 보통 핸드드립 했을 때 한 세 분이서 드실 수 있는, 한 십오 그램이 한 분 드시는 한 잔의 기준이라면 세 분 정도 드실 수 있는 아메리카노 핸드드립 커피향 풍부한, 네, 그게 세 잔 정도 나온 용량이거든요. 물론 사십 그램 정도 가능, 그게 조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원두가 다 분쇄가 되고 나면 자동으로 멈추기 때문에 눌러놓고 그냥 다른 하시면 돼요. 다른 일. 요렇게 제가 미리 좀 요렇게 갈아 놔봤는데요. 아까 제 뚜껑이라고 보여드렸던 부분, 제일 위쪽에 있던 부분은 갈아낸 원두를 보관할 수 있는 뚜껑입니다. 굉장히 똑똑하죠, 디자인이. 요렇게 해서 원하실 때 언제든지 드리퍼에 넣고 물 부어서 커피향, 진한 커피향을 그대로 느껴주시면 돼요. 그냥 마구잡이로 갈아내는 게 아니고 메탈 방식으로 갈기 때문에 진짜 이 분쇄되는 동안 커피향이 온통 커피향이에요. 그 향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우리 입속으로. 하, 정말 너무너무 좋죠. 저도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커피 원두는 취향껏 구매하시고 자기 취향대로 편안하게 드시자고요. 요 아까 여기 원두가 들어가는 부분은 물로 한번 세척 깨끗하게 하셔서 바짝 말리세요. 이 통 유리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해서 결합을 하신 후에 원두를 넣고 갈면 되는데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 여기 원두 굵기 조절하는 단계가 다섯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굵은 단계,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가면 제일 가는 단계. 원두를 넣기 전에 가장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제일 작은 입자로 가는 단계로 두셨다가 원두를 넣고 굵은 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게 안에 있는 conical bur가 손상이 됩니다. 아, 아 반대죠. 음. 제일 가는 쪽에 두셨다가, 제가 당황했어요 살짝. 가는 쪽에 두셨다가 원두를 넣어서 굵은 쪽으로 하는 건 상관이 없으세요. 반대로 제일 굵은 쪽으로 원두 갈게 설정하셨다가 원두를 넣고 가는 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미 안쪽으로 conical burr 쪽으로 다 원두가 들어간 상태에서 돌리다 보니까 그게 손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억지로 돌리다 보면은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를 해주세요. 저는 그래서 보통, 보통 핸드 드립으로 드시기 때문에 중간 정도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본체, 충전한 본체 원두 넣고 나서 이렇게 해서 딱 닫아주세요. 끝입니다. 뭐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그러고 나서 전원 버튼 이렇게 블랙, 까만 블랙 누르기만 하면 원두가 자연스럽게 갈려져 나오거든요. 되게 편안하죠. 심플해요. 여기 같이 보이는 요 아이가 에스 사십 플러스입니다. 비 사십 플러스 블랙 본체에 사십 그램 이천이십사 년형 업그레이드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 아이는 S 스텐 실버 그리고 사십 그램. 사양은 동일한데 이제 외관이 약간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전체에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 외관의 차이고 안에 사양은 모두 동일합니다. 이것도 아까 뚜껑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본체 부분, 그리고 원두가 담기는 부분, 밑에 원두가 분쇄돼서 담기는 요 부분은 유리로 되어 있어서 일단 여기 한 육백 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너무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 지금 요게 어, 휴대용으로 많이, 캠핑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까지 같이 구매가 가능하세요. 와, 정말 이렇게 이렇게 쏙 넣어서 그냥 커피 한 잔 깔끔하게 드실 때 야외에서도 너무 좋고, 저는 특히나 이거 사무실에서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물론 휴대용 케이스가 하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이 제품을 보호해주는 기능까지 있어요. 블랙으로 또 이렇게 시크하게 딱 휴대용 케이스 살짝 보여드렸어요. 일단은 뭐 동일합니다. 충전하시고 오 볼트 일 암페어 저속 충전기 두 시간 반 정도면 풀 충전, 그 다음 전원 버튼 누르면 바로 갈려서 나오는, 다른 일 하시면 돼요. 오토 스탑 기능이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 원두 넣어놓고 언제 다 멈춰야 되나 지켜보고 있지 않아도 돼요. 안에 다 분쇄가 되면 저절로 꺼집니다. 물론 중간에 끄고 싶으실 때는 끄셔도 돼요. 수동으로 끄셔도 돼요. 근데 원두가, 저는 또 커피 전문가는 아니지만 원두가 천차만별이잖아요. 진짜 그 원두에 따라서 이 아이가 학습을 하는 거죠. 응? 이건 조금 기름기가 많네? 아니면 조금 볶은 지 얼마 되지 않았네? 요런 부분까지 섬세하게 체크해서 갈아내는 전동 그라인더예요. 뭐 말을 두 번, 세 번 하기 전에 원두를 좀 갈아봐드리는 게 고객님들이 조금 이해가 더 빠르시겠죠. 요렇게 해서 그냥 뚜껑 열듯이 편안하게 열어서 여기 안에다가 원두를 넣을 예정입니다. 원두를 어떻게? 그냥 한쪽으로 쏠려서 넣게 되면 돌아가는 중간에 밖에만 한쪽에만 몰려 있으면 다른 쪽은 그냥 헛돌게 되니까 그냥 잘 보시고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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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골고루 지금 제가 원두를 이렇게 편편하게 넣어놨어요. 그냥 간단하게 넣어주세요. 닫아서 저는 조금 가늘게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가늘게. 굵은 단계에서 가늘게는 조절이 가능하지만 원두를 넣은 상태에서는 가늘게 해놨다가 굵은 단계로는, 아, 굵은 단계로 해놨다가 가, 가, 가는 단계로 해놓은 거는 안쪽에 세라믹 버, 맷돌 형식으로 된 그 부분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전원 버튼 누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두시면 돼요. 저는 물을 좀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동으로 멈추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전원 버튼을 한번 딱 눌러서 꺼주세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을 다시 재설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일 단계로 해놨지만 단계 입자가 좀 얇다 보니까 조금 안쪽에 남아있는 원두까지 다 갈아내느라 오토 스탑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럴 때는 그냥 편안하게 단계를 삼 단계로 이렇게 놔두시고 전원 버튼을 오 초간 꾹 눌러주세요. 오 초간 꾹 누르면 이게 알아서 다시 학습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다시 오토 스탑 기능을 재설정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다시 원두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해서 제가 오토 스탑 기능을 다시 재설정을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원두를 조금만 더 넣어 볼게요. 음, 너무 많이 넣었나?
이렇게 해서 그냥 편안하게 락을 걸고 다시 누를게요. 전원 버튼. 그러면 아까하고 동일하게 원두가 편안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요거 가는 동안에 제가 요거 또 내릴 준비를 또 조금 살짝 해보도록 할게요. 어, 원두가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조금씩 더 안쪽에 남아있는 게 갈리는 소리가 저는 계속 들리거든요. 요게 지금 다 갈리고 나면 멈출 거예요. 이제 멈출 겁니다. 네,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네요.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꺼주세요. 이게 어제는 되게 잘 멈췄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은 커피를 한번 내려봐야 되죠. 이럴 때 당황하지 마세요. 오토 스탑 기능이 이제 이 원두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있는 중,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안쪽에 보니까 원두가 조금 조금 미세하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자꾸 원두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갈, 갈, 갈아낸 것 같거든요. 일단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그냥 뭐 장비도 뭐 비싼 거 필요 없어요. 사무실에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아니면은 그냥 편안한 머그 같은 거 있잖아요. 요렇게 요런 거에다가 요렇게 드리퍼 하나 해가지고 커피 내려서 드시면 돼요. 뭐 주둥이가 긴 핸드 드립용 주전자 이런 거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요렇게 해서 내려보도록 할게요. 커피를 내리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투명한 걸로 이렇게 해서 원두 이렇게 탁탁탁 털어서 넣어주세요. 넣고 뜨거운 물 그냥 포트, 전기 포트로 편안하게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그냥 편안하게, 전문가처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진한 커피만, 그 향만 느끼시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대로 기다려주세요. 그냥 편안하게. 뭐 요새는 이 드리퍼 같은 것도 너무너무 잘 나와서 진짜 뭐 비싸지 않은 가격에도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지금 그라인더 하나만으로도 온 지금 여기 스튜디오가 커피향으로 물들었습니다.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서 드시면 돼요. 사십 그램이면 세 분 정도 드시는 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뭐 진하게 드시는 고객님들은 조금 더 입자를 가늘게 해가지고 네, 내려서 드시면 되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제가 지금 물을 많이 붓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정말 사무실에서도 편안하게 이렇게 진한 커피향을, 너무 적네요. 아유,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한 잔 핸드 드립. 와, 진짜 커피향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냥 쓴맛만 남아있는 게 아니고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모든 풍미, 물론 선호하시는 원두 취향에 맞춰서 구매하셔서 전동 그라인더 하나면 그냥 뚝딱이잖아요. 일단은 제가 이거 오토 스탑 기능을 제대로 보여드리지를 못해서 계속 또 신경이 쓰이는데 이걸로 해볼게요. 네, 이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저절로 멈춘다는 그런 오토 스탑 기능이 굉장히 저는 편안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닫으세요. 똑같이 닫아서 전원 버튼 아까 여기 눌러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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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으로 안에 있는 원두가 모두 분쇄가 되면 멈춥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토 스탑을 재설정하실 때에는 전원 버튼을 오 초간 길게, 그 대신 여기 입자는 삼 단계 이하로 하지 마시고 삼 단계로 두시고 오토 스탑 기능 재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작은 단계로 해놓으시면 고장의 원인 됩니다. 오, 삼 단계에서 재설정. 그리고 편안하게 갈려진 원두를 드리퍼에 붓고 뜨거운 물만 준비하시면 돼요. 물론 요새 되게 편안하게 드립 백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냥 팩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 붓는 것도 있지만 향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맷돌 방식으로 으깨주는, 그냥 스틸 블레이드로 주구장창 갈아내는 게 아니고 맷돌 방식으로 세라믹으로 된 버로 갈아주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마시더라도 정말 전문가가 내려준 핸드 드립의 느낌을 그래도 구현해낼 수 있는 그라인더가 아닌가. 진짜 와, 진짜 맛있어요. 되게 연해 보이는데 시커먼 아메리카노하고는 차원이 다르네요. 요렇게 그라인더 두 가지, 비 사십 플러스, 에스 사십 플러스라고 해서 블랙 사십 그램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 S 요렇게 음, 스틸 실버 사십 그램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 두 가지 소개를 해드렸고, 요게 지금 한 그 휴대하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이기도 하지만 아, 용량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요렇게 또 에스 육십 플러스라고 해서 지금 본체에는 이십 그램 정도인데 사십 그램을 더 늘려놓은 연장 모드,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육십 그램 에스 육십 플러스입니다. 육십 그램이면 거의 네 분 정도 드실 수 있는 핸드 드립 할 수 있는 커피 용량이 나온다는 거죠. 물론, 어, 원두를 넣고 갈아서 원두통에 비워놓고 갈아서 비워놓고 삼, 사 회 연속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조금 배터리가 빨리 닳을 수도 있어요. 보통은 풀 충전했을 때 한 십이 회 정도, 한 번 사용하고 두 번 사용하고 세 번 사용하고 십이 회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분량이지만 연속해서 계속 갈아내면, 어, 조금 배터리가 빨리 닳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충전해서 쓰시면 되잖아요. 오 볼트 일 암페어 저속 충전기로 금세 충전해가지고 또 향긋한 커피 드실 수 있도록 비 사십 플러스, 에스 사십 플러스, 에스 육십 플러스라고 해서 요렇게 육십 그램 용량이 업그레이드가 된 세 가지 버전 소개를 해드렸고, 안에 사양이나 요런 뭐 세라믹 버 요런 것들은 다 동일해요. 용량의 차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밖에 캠핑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진짜 캠핑하면 아침에 막 좀 잠자리가 바뀌어서 찌뿌둥해서 따뜻한 커피 먹고 싶은데 믹스 커피 같은 거 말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원두 갈아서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스테인레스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에다가 dripper까지 휴대용으로 들어있는 에스 이육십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에스 이육십 플러스라고 요 dripper는 안쪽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에스 이육십 플러스 굉장히 실용성 있는 이유가 육십 그램 갈아낼 수 있는 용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에스 육십 플러스에다가 요게 추가가 된 모델인데 dripper가 추가가 돼 있어요. dripper 스테인레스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인데 바로 그냥 바로 원두커피 내려서 드실 수 있도록 요렇게 뚜껑까지 포함이 된 에스 이육십 플러스 dripper까지 휴대용으로 들어있습니다. 이거 진짜 물건이에요. dripper 찾고 뭐 여과지 찾고 뭐 그럴 그게 어디 있습니까? 야외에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에스 이육십 플러스. 거기에다가 이 유리가 또 밖에 갖고 나가기 좀 부담스럽잖아요. 되게 조금 깨질까 봐 염려도 되는데 요게 바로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바로 갈아서 스테인레스에 바로 담아서 이 dripper에 바로 커피 드시면 돼요. 유리가 좀 부담스러운 야외에서나 캠핑하실 때, 그리고 조금 들고 다니셔야 될 때 휴대하시기에 정말 편안하고 예쁘고 실용적인
1 31에스이 육십 플러스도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이게 지금 뭐 비싼, 정말 비싼 고가의 커피 머신에 비, 들어있는 뭐 그라인더 그런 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정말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잘 갈리고 입자도 다섯 단계나 조절이 가능해서 깜짝 놀랐고요. 일단 커피를 마셔보 저 입장으로서는 커피 향이 그대로 느껴지는 이 맷돌 형식의 세라믹 버가 정말 실용적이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들었어요. 지금 보시면 패키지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블랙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의 에스이 육십 플러스 모델 패키지인데요. 와, 이거 선물로 받으면 저는 진짜 너무너무 감동할 것 같아요. 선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제 또 삼월이면 입학의 시즌이잖아요. 새롭게 이제 뭐 대학 입학하거나 뭐 이렇게 입학하는 친구 선물, 아니면 이사하는 친구 선물로 정말 강추드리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커피를 싫어하시는 고객님이 뭐 계실 수는 있지만 사용해 보셔가지고 아 이거 진짜 못 쓰겠어 라고 하신 분은 이제껏 없, 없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 실용적이다 라고 늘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에 정말 공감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진짜 커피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coughs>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강력 추천드리는 이렇게 그라인더 네 가지 모델로 오늘 이렇게 설 명절 연휴 전에 이렇게 방송을 해봤는데요. 실버와 블랙의 이 조합 어떻습니까? 진짜 고급스럽고 선물하셨을 때 강추드리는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안에 요렇게 요렇게 안쪽에 스테인레스 커피 갈려서 나오는 요 부분을 청소할 수 있는 솔도 요렇게, 요게 이제 남은 입자를 다 털어내고 관리하시는 게 위생적으로도 좋고 다음번 드실 때 커피 향을 유지하는 데도 좋거든요. 청소하시도록 이렇게 청소 솔도 들어있는데, 저희 피디님은 또 칫솔, 극세사 뭐 이제 새거 남는 거 있으시면 그걸로 한번 싹 닦아내면 더 깨끗하게 닦인다고는 합니다. 그것도 뭐 따로 준비하시기 번거로우시니까 청소 솔 들어있고 이렇게 본체 들어있고 충전 선 들어있습니다. 오 볼트 일 암페어 저속 충전기로 충전해 주십사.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속 충전기, 일반 저희 휴대폰 충전하는 충전기 꽂으면 고장 납니다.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진짜 편리하고 휴대 편리하게 저 사무실이던 아니면 원룸이던 다양한 공간에서 야외에서건 사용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제품 전동 커피 그라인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요거 뭐 작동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 궁금한 거 있으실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네이버 톡톡으로도 좋고 카톡으로도 좋고
인스타 디엠으로도 좋고 문자, 전화 어떤 채, 채널로든지 문의를 해주십시오. 일단은 저희가 고객센터는 빨간 날은 이제 명절 연휴 동안은 잠시 쉬어가고 십삼 일 날, 십이 일 날 저희가 라이브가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센터는 십삼 일부터 운영이 되니까요. 그 외에 뭐 다른 문의사항은 남겨주시면 확인한 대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이제 며느리로 이제 연휴를 보내게 되겠지만 다양한 이제 공간에서 연휴를 보내실 예정이잖아요. 부디 감기 조심하시고 평온하게 잘 보내시길 다시 한번 네, 바라봅니다. 저는 지금까지 엘솜의 김 실장이었고요. 예쁜 커피 그라인더랑 엘솜이랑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엘솜의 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